자, 또 무슨 기념일 해가지고 뭐 장비를 판매하는 것 같아요. 이탈리아 통일의 날과 이탈리아군 기념일 해가지고 데칼하고 P 사십 봅시다. 이거는 뭐 이제 갖다 붙이는 거고, 정확하게 봅시다. P 사십 G C 레온첼로 그리고 M 사십사 G C 레온첼로, 요 두 개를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. 아, 네, 두 개를 각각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판매한답니다. 그래서 가격은 오백칠십오 골드하고 육백오십 골드, 어, 두 개를. 요즘 좀 뜬금 할인 좀 많이 하네요. 십일월 칠일까지 하고요. 예, 그러니까 골드로 사는 장비인데 요 두 개를, 예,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판매한답니다. P 사십, 그 다음에 M 사십삼. 음, 그리고 삼 랭크 이상 이탈리아 장비로 세 번 전투하면요, 어, 칠십, 칠십 퍼센트 이상의 활동량만 채우면은 또 요 데칼 준답니다. 요거. 자, 해보실 분들 해보세요. 자, 십일월 칠일까지입니다. 끝.